안녕하세요. 예, 저희 또 6월달 시간이 빠른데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오늘 조에 대해서 배워볼 거거든요. 조라는 거는 노래를 부르거나 이제 악기 연주할 때 주로 나타나는 중심음들의 구성 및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로만 가는 거예요. 뭐 근데 그 와중에 조금 어떤 변칙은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 길에서 노래를 꾸며내고 노래를 이렇게 좀 더 멋들어지게 부르는, 어쨌든 중심음은 그 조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건데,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조는요, 계면조, 그 다음에 메나리조, 경조가 있어요. 보통 이렇게 세 개가 주요 음인데, 실습을 오늘 그냥 계면조만 하나 배우려고 가져왔고, 하루 만에 다 하는 거 무리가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굿에서 쓰이는 노래를 배워놓으면 주로 이제 재수굿 아니면은 오귀굿이 많잖아요. 망자 극락천도하는. 그래서 오늘 뭐 해볼 거냐면 실습이라 돼 있잖아요. 이거 이제 오구굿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유일하게 계면조로 돼 있습니다. 자, 장단을 먼저 익힐 건데, 요거는 뭐냐면 중모리 장단입니다. 중모리는 요건 진짜 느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무슨 장단이라고요? 예, 중머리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잘 가시오, 일곱, 여덟, 잘 가시오 이래 되거든요. 그런데다가 포인트를 노래도 그렇고 장단도 그렇고 넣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중머리 몇 박이라고요? 12박입니다. 포인트는 어디에 들어가지요? 9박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평에서 시작할 거예요. 이 노래는. 잘, 그러면 아, 똑같죠? 잘 가시오. 시작. 잘 가시오. 오오오오오. 됐어요. 8박까지 갔죠. 그 다음에는 잘 가시오. 그냥 한번 따라해보세요. 시작. 잘 가시오. 예, 맞습니다. 자, 한 장단 쭉 해볼게요. 이게 후렴이거든요. 시작. 잘 가시오. 잘 가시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숨이 좀 부족할 거예요. 갑자기 훅 나오려니까 그걸 잘 계산해 보세요. 오오오오. 자, 여기서 숨을 딱 쉬어주세요. 구방 넘어가기 전에 여기서요. 자, 두 번째 장단. 극락세계 평으로 딱 가겠습니다. 시작. 극락세계 다섯 여섯 잘 가시오. 이러면 이제 손 선생님 노래 하시더라 아닙니까? 그죠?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시, 둘, 시작. 이러다가 이제 마지막 마무리할 때는 잘 가시오. 박자 없이 불러요. 오오오오오 잘 가시오. 금일년 가시 잘 가시오. 예, 이러면서 이제 절은 자기 갖고 있는 사설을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부르다가 한 오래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짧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오늘 돌아가면서 한번 불러보세요. 다 같이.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춘자입니다. <laughs> 니네 엄마. 네. 한 달 동안 잘 있었어? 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연수를 하면서 이유는 어떻게 됐든 우리 이제 그래도 신의 제자, 신녀, 신의 길들로 살아가면서 어떠한 집을 빌어주더라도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할 줄 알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부채들 다 들어봐. 부채들 다. 부채가 진빵매라 생각하고. 자, 봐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시자 영경아. 아시자 영경아. 예시자 영경아. 아시자 영경아.
노래면서 하자고. 왜냐 이래서 이게 진방맹이 소징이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이제 몇몇 명이 이게 계속 안 돼. 안 되는 사람은 외방매를 해도 돼. 외방매 천하궁예 33 천하지하궁예는 28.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근데 하다가 쓰는 거는 아예 안 해야 돼. 그게 습이 되면 안 돼. 이게 습이 되면 절대 못 고쳐. 그럼 차라리 한방매로 치다 보면 어느 시기가 되면 저절로 이게 들어가게 돼 있다고. 뭔 얘기인지 한방매로 아예 연습을 해. 안 되는 사람은. 알았어. 네. 그래. 부채 피세요. 부채 피세요 다. 무당은 이 어깨선에서 손이 내려가면 안 돼. 이게 위로 올라가야 돼. 자신 있게 위로 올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절대로 무당이 참서 머리 흔들면 안 돼. 이거는 그대로 보기 좋게 나비가 살살 날아와서 꽃에 살살 앉는 식으로. 당기당 당기당기다 따라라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야. 알았지? 네. 자, 손 올리고 없는 사람도 손 올려. 빠른 장도는. 어때요? 올라오는 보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보람이 있는 거지. 그래서 어쨌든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큰 무당들 되라.
네.
큰 무당들 돼가지고 제2의 고춘자들이 돼야지. 요대로만 안고 이제 한 두 번만 더 하면 어느 정도로는 이게 이제 머리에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그렇게 맞춰나가면 된다, 알았지? 네. 거야. 또 이제 뭐 배우고 있다 그래서 내 안에서부터 다 배워나오는 게 배우는 사람.
맞습니다.
고생들 했어.